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쥬넥스의 피부과 전문의 김정빈입니다. 오늘은 RF4샵이 무엇이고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러한 색소를 없애기 위해서는 1990년대 중반부터 레이저 토닝과 IPL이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효과에 대한 제한점과 함께 최근에 너무 오랫동안 사용했기 때문에 새로운 치료 시술에 대한 니즈가 많아졌죠. 또한 모공의 경우에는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까지 원인이 다양합니다. 10대, 20대 같은 경우에는 피지샘의 분비가 왕성해서 20대, 30대가 넘어가게 되면 모공 주위에 있는 콜라겐이 없어져서 노년화가 되면 모공 주위가 늘어나거나 볼이 커지면서 생기는 모공들입니다. 생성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 자체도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시술하게 됩니다. 이것 또한 병원에서 한 가지 방법으로 시술하기에는 많은 역부족이 있죠. 최근에는 가장 유행하고 있는 것은 프락셀과 needle RF입니다. 이러한 프락셀과 needle RF의 경우에는 많은 치료의 제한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긴 다운타임과 시술 후에 얼굴이 붉어지거나 예민해지는 단점이 있고, 최근의 트렌드는 short downtime, 바로 일상에 복귀할 수 있는 것이 트렌드입니다. 이래서 개발된 게 RF4샵, 4샵이란 뜻은 네 가지 기능이 반올림 된다는 뜻이고, 색소, 모공, 잔주름, 리프팅이 개선이 된다, 반올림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어떠한 이유로 이러한 효과가 나타날까요? 거기에 가장 핵심적인 물질은 나이아신 골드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의 gold nanoparticle이 붙여서 만든 건데, 이것은 마치 초코칩 쿠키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쿠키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초코칩은 gold nanoparticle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in vitro로 임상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6가지 상승 효과가 있었는데, 항산화 효과, 항염증 효과, 주름 개선 효과, 미백 개선 효과, 혈관 증가 효능이 평가가 되었고, DNA 손상은 제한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와 gold nanoparticle은 굉장히 좋은 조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세포 내에서 당 대사에서 ATP가 생성되는 과정에서 나이아신아마이드와 골드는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조합을 이룹니다. 생체 내에서와 달리 골드는 나이아신아마이드를 NAD를 NADH로 만드는데 약 다른 비교군과 비교해서 약 400% 정도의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나이아신 골드가 어떠한 역할로 좋아질까요? 포인트는 SPR이라고 합니다. 이 SPR은 2000년 초반부터 많은 각광을 받게 되었는데, 레이저나 강력한 빛이 들어가거나 에너지가 들어갔을 때 마치 커다란 종을 타종을 하게 되면 운동에너지가 음파 에너지로 변환이 되듯이, 레이저나 강력한 빛이 내려가게 되면 이 자그마한 gold nanoparticle이 electron cloud라서 음극과 양극으로 나누게 되는데, 이게 공명을 이루어서 일정한 파동을 나오게 하는데, 이러한 현상을 SPR이라고 합니다. 빛이나 레이저 이외에도 RF에 의해서 SPR이 일어난다는 많은 논문들이 있습니다. High voltage에 의해서 똑같이 electron cloud가 생기고 electron field와 magnetic field가 형성이 돼서 에너지가 전달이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동그란 nanoparticle입니다. 3나노 사이즈의 nanoparticle에서는 약 520 나노메타의 chromophore가 형성이 되고 서서히 사이즈가 커지면서 오른쪽으로 shift 되면서 약 580 나노메타까지, 30나노 사이즈의 gold nanoparticle에서는 580까지 chromophore가 형성이 되는데, chromophore라 하면 빛을 흡수하는 파장이고요. 이거에 의해서 에너지가 다시 재생성이 되게 되는데, 이러한 520에서 580 나노메타의 파장은 색소를 없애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에너지 레벨입니다. 이 그림은 SPR이 일어난 것을 형상화한 그림입니다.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 논문들은 radio frequency, 고주파에서 SPR이 일어난다는 현상을 보고한 논문입니다. 이 임상사진은 Thermage monopolar의 RF를 이용하여 시술한 것이고 20분 만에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 역시 2주 간격으로 단 2회를 시술한 케이스입니다. 모공이 굉장히 작아지고 색깔이 밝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경우 기미가 없어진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부과 시술에서 레이저를 사용하였을 때 PIH, 염증 후 과색소 침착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 염증 후 과색소 침착에도 RF는 잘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UV 카메라로 melanosome의 농도를 측정하였습니다. 처음 시술하기 전, 시술하고 나서 3일 후에, 2주일 후에 UV 카메라에서 melanosome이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RF 포샵은 특수한 VNT, vacuum nanotechnology라고 하는 물리적인 요법으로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습식, 왕수와 강산에 의해서 녹은 다음에 다시 환원시키는 습식에 비하여 굉장히 간단한 공정을 치르게 되고요. 친환경적이고 인체에 무해한 공정을 따르게 됩니다.
간단하게 RF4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물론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겠지요. 다시 한번 또 보시게 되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다음 편에는 어떻게 RF4샵을 사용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